안녕하세요, 킴쥬입니다. 어, 오늘은 벌써 이월 첫째 주 정산을 하는 날입니다. 제가 이제 육 일씩 오 주로 해서 정산을 하잖아요. 그래서 정산일이 조금 빨리 돌아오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 어, 요 귀염뽀짝한 아이를 그 홈플러스 갔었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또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이름은 잘 몰라요. 이 아이 됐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 아이가 딱 나와가지고 네, 그 주 정산할 때는 잔액이 별로 없으니까 요거 사용하려고 요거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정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가 남았을까? 현금 생활을 실제로 하면서 얼마가 남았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식재료에서는 돈이 남았어요. 그래도 네, 돈이 남았습니다. 만원, 이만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천 원. 그리고 백오십 원 남았습니다. 어, 외식 카페는 다 썼어요. 지난 그 토요일에 스퀘어, 스퀘어원을 갔다 왔거든요. 거기서 밥 먹고 카페 가고 하느라고 다 썼습니다. 그리고 생활용품도 다 썼습니다. 어, 제가 스퀘어원에 간 게 이제 그 무인양품에 뭘 사러 간 거였었어가지고 거기서 쓰느라고 같이 썼고, 건강은, 건강은 원래는 쓸 일이 없었거든요. 아이들이 안 아파서. 근데 둘째 그 접종을 하러 갔는데 그 조리원에 있을 때 황달 검사한 비용을 안 받은 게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결제를 해야 된다 해서 이천팔백 원을 결제했습니다. 그래서 칠천이백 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자녀도 네, 다 썼습니다. 그래서 기타 비용도 많이 썼어요. <laughs> 네. 이게 제가 카드 사용했던 것들, 거기서 카드 사용하는 거나 했던 것들은 여기 신용카드 사용분에다가 잘 모아뒀습니다. 그래서 이거 입금해서 카드 결제해 줄 거예요. 그러면 총 얼마가 남았죠? 그래도 남았습니다. 십구만 원 예산에서 삼만 오천삼백오십 원이 남았습니다. 예!
네, 그러면은 바로 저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비정기 목적 적금 통장 그 바인더밖에 없어요. 지금은 현재로는. 일단 요 삼백오십 원은 동전함에다가 넣어줄게요. 한 번에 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번에 음, 계산해가지고 정리해줄게요. 제가 이거 샀는데 이건 사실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거 빚진 게 너무 많았었잖아요. 부수입 정산할 때. 그래서 이제 다 정리를 해줬으니까 이제 온전히 삼만 오천 원을 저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 연휴가 있으니까 경조사, 경조사의 꾸밈비 어디다 넣어야 되죠? 일단 그 리빙에 오천 원 넣어줄게요. 난방비가 많이 나와서 리빙에 오천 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천 원짜리 요 오십만 원 모으는 건물주 세이빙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 원짜리가 지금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네요. 그러면 이게 많이 지어주는 재미가 있으니까 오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이렇게 해서 만 원을 오십만 원 건물주 세이빙에 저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이 남았어요. 그러면은 외식에다가 만 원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만 원이 남았습니다.
어, 건강에다가 만 원 넣어줄게요. 저희 아이 그 주스 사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거를 이 비용에서 충당을 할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건강에다가 만 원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 원이 됐습니다. 이렇게 저축까지 다 해줬습니다. 현금 생활을 하니까 금액이 남긴 남습니다. 이게 조금 번거롭긴 하거든요. 신용카드 쓰고 계산해서 옮겨놓고 하는 건데 아무래도 조금 더 생각을 하게 되고 내가 아껴야겠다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눈에 이게 보이잖아요. 현금이 줄어드는 게. 그러니까 막 오만 원짜리 깨기 싫고 막 만 원짜리가 깨져서 천 원짜리로 바뀌면은 막 좀 마음이 아프고 약간 이런 게 아무래도 눈으로 보이니까 조금 더 와닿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이제 둘째 주 예산 한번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주에는 설 연휴가 있어가지고 이쪽 생활비에서 나가는 돈이 많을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어, 아, 돈이 나가겠네요. 저희 집에서 요리를 해야 돼서 식재료 비용도 나갈 것 같고 또 네, 외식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잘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째 주 예산 십구만 원 가지고 왔고요. 근데 크게 바뀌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지난번처럼 확실한 거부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에 만 원 넣었고요. 그리고 자녀에 삼만 원. 그리고 생활용품에 제가 원래 예산으로는 생활용품에 삼만 원씩 들어가야 됐던 건데 이만 원만 일단 지난주와 동일하게 넣고 음, 총 예산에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식 카페에 오만 원 넣겠습니다. 식재료에 나머지 팔만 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예산도 넣어줬습니다.
현금 생활을 하니까 어, 눈에 보이는 그 돈이 아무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모이긴 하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아예 카드를 안 쓰진 않아서 급할 때는 이제 먼저 사용하게 돼가지고 기타 비용이 이제 많이 줄었는데, 그래도 한 달 세워놓은 예산을 잘 그 안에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듭니다. 자신감? <laughs> 네. 그래서 또 둘째 주도 잘 생활하고서는 음, 저축할 금액을 남겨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